여기는 지금 그 발안 해병대사령부 주변을 우리가 이제 다우징 탐사를 오늘 하루 종일 하고 그 지역에서 불과 수십 킬로 떨어져 있는 흰돌산 기도원 그 주차장에 지금 저희들이 와서 그 탐지를 지금 한 1시간 전후로 우리가 해보니까 지금 이제 땅굴 그 반응이 지금 이 주차장 밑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지역이 상당히 그 암반이 강한 그 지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상당한 땅굴 규모가 지금까지 요 밑에 여기 주차장 밑에 있는 요 지역에서 지금 그 상당한 반응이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또 의심을 하고 또 여러 번 왔다 갔다 해도 동일한 반응이 지금 나오고 있고, 여기서 실질적으로 해병대 그 사령부하고 직선거리로 한 2km 전후 지점에 그 해병대 사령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. 그래서 지금 바로 위에 주차장이 아닌 가장 밑에 있는 그 아스콘이 되지 않는 여기 지금 주차장에 지금 그 땅굴 공간 반응이 지금 있다는 사실, 또 그것도 여러 개가 지금 있다고 지금 몇 번을 탐지를 하고 1시간 동안 탐지를 해도 그 반응이 동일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윤석정 목사님께서 한번 기도 한번 해보시고 우리 남굴사 다우징 탐사자 외 또 다른 분들 또 물과학적인 그런 탐사를 한번 통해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또 확인 한번 해주시고 정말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그런 국익의 일념으로서 한번 이곳에 교회 자체에서 한번 정밀 탐사를 한번 해주시기를 남굴사 대표는 간곡히 한번 호소를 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 저기 여기서 멀리 보이는 그 직선거리가 바로 발안 그 해병대 사령부가 있는 지역에서 저희들이 약 직선거리로 2km 지점에 올라와서 여기 흰돌산기도원 아스콘이 되지 않는 이 주차장에서 다우징 탐사를 지금 1시간 전후로 했을 때 상당히 그 땅굴 공간 반응이 지금 그 우리 이창호 목사님 특별히 우리 이창호 목사님은 흰돌산 기도원에서 많은 기도를 하셨던 그러한 목사님입니다. 그래서 한번 이 지역의 탐사를 해본 결과 지금 다우징 반응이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윤석정 목사님께서 한번 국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시고 다른 다우저 탐사들과 또 과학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한번 공감 반응을 확인해 주시기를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는 이 기도원 주차장에서 정말로 강력하게 호소드립니다. 여기서 실질적으로 해병대 그 사령부하고 직선거리로 한 2km 전후 지점에 그 해병대 사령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. 그래서 지금 바로 위에 주차장이 아닌 가장 밑에 있는 그 아스콘이 되지 않는 여기 지금 주차장에 지금 그 땅굴 공감 반응이 지금 있다는 사실, 또 그것도 여러 개가 지금 있다고 지금 여기는 지금 그 발안 해병대 사령부 주변을 우리가 이제 다우징 탐사를 오늘 하루 종일 하고 그 지역에서 불과 수십 킬로 떨어져 있는 흰돌산 기도원 그 주차장에 지금 저희들이 와서 그 탐지를 지금 한 1시간 전후로 우리가 해보니까 지금 이제 땅굴 그 반응이 지금 이 주차장 몇 번을 탐지를 하고 1시간 동안 탐지를 해도 그 반응이 동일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윤석정 목사님께서 한번 기도 한번 해보시고 우리 남굴사 다우징 탐사자 외 또 다른 분들 또 물과학적인 그런 탐사를 한번 통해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또 확인 한번 해주시고 정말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그런 국익의 일념으로서 한번 이곳에 교회 자체에서 한번 정밀 탐사를 한번 해주시기를 남굴사 대표는 간곡히 한번 호소를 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 저기 여기서 멀리 보이는 그 직선거리가 바로 발안 그 해병대 사령부가 있는 지역에서 저희들이 약 직선거리로 2km 지점에 올라와서 여기 흰돌산기도원 아스콘이 되지 않는 이 땅 밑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지역이 상당히 그 암반이 강한 그 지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상당한 땅굴 규모가 지금까지 요 밑에 그 여기 주차장 밑에 있는 요 지역에서 지금 그 상당한 반응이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또 의심을 하고 또 여러 번 왔다 갔다 해도 동일한 반응이 지금 나오고 있고.